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넘버 7 포를란.
중거리 신이야.
아따, 슈팅 관련된 스탯 전부 다 은카인데도 겨자맛 찍히고 양발에 나이스하다.
1카 구매해주고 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17 한 장 확률은 50%.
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대낙은 fifaworld.com 아레나로.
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7 3장 확률은 60.2%.
구독과 좋아요 알잖아.
포로로를 바로 가야지.
4카 재료 사주고 4카 갈 때는 117 5장 확률은 44.2%.
들어가보자.
포를란 강장 오랜만이다. 시원하게 원트 가보자.
과연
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
이렇게 1조 700억에 팔면 1트 6244억 이득, 2트 3724억 이득, 3트 1204억 이득이다.
나름 소소하게 먹을 수 있네.
비 떨어진다. 우산들 챙겨라.
찰턴 사카야 원트 가자.
오, 이게 붙네.
이제 팔고 바로 받아야지.
아니, 아직도 집에서 그냥 받아요?
주소창에 fifaworld.com.
사이트 깔쌈하네. 여기서 아레나를 들어가란 거지.
회원가입도 기존에 쓰던 아이디 그대로. 쿠폰 개수 상관없이 무조건 900원. 버닝 이벤트와 누적 접속 이벤트까지.
와, 지렸다.
신용카드 계좌이체도 되고 대낙사고시 보장까지.
피파 관련 이벤트 피파월드 좀 그만해 나로.